안녕하세요. 생활가전을 고를 시 현명한 선택을 도와드리는 찾아부장입니다. 이번엔 사계절 공기순환 서큘레이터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요즘 여름과 겨울, 캠핑과 차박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아이템 중 하나는 바로 서큘레이터 선풍기일 텐데요. 어디서든 쉽게 접할 수 있고 에어컨, 난방기와 함께면 전기세도 아끼고 장마철 등엔 세탁물 건조까지 요즘엔 거의 없는 집이 없는 필수템이죠. 그래서 이번엔 최근 유행하기 시작한 무선 서큘레이터 선풍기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건 서큘레이터와 선풍기의 차이인데요. 선풍기는 모두 아시다시피 시원한 바람을 내는 게 목적이고 서큘레이터는 공기순환이 목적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서큘레이터는 넓게 퍼뜨려주는 바람에다 회전 반경이 선풍기에 비해 더욱 폭넓게 제작되었죠. 이번에 새로 나온 무선 서큘레이터 선풍기의 장점은 선에 대한 스트레스를 없앤 뛰어난 휴대성으로 집, 야외, 캠핑 등 사계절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해 생활의 질까지 향상시켜주는데요. 이 무선의 장점을 접목시킨 찾아부장 서큘레이터 선풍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찾아부장 서큘레이터 선풍기는 국내 제조업체의 보증기간에 AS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샤오미 스타일의 색상은 all white 그리고 접이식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무게는 약 1kg으로 성인 여성은 물론이고 아이가 들어도 부담없는 무게라 휴대성과 이동성이 뛰어나 보이는데요. 크기는 넓이가 20cm, 접었을 땐 12cm 높이에 폈을 땐 최고 1m까지 높이 조절이 가능해 활용성도 아주 커 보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바로 디자인이었는데요. 깔끔한 디자인의 화이트 톤이 무난하면서도 주위와 잘 어울려 어떤 인테리어에도 쉽게 어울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본체와 리모컨 그리고 USB 충전 케이블이 있고 사은품으로 전용 파우치와 LED 무드 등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충전 케이블은 C핀 타입으로 호환성이 넓어 어디서든 충전이 용이할 것 같습니다. 날개는 3엽으로 적은 전력으로 더욱 넓은 면적과 더욱 강한 바람을 낼 수 있는데요. 한 곳에 바람을 집중시키는 5엽 이상의 날개보다 서큘레이터로서의 기능을 십분 발휘하고 있습니다. 무선인 만큼 배터리 용량에 따라 사용시간은 천차만별일 텐데요. 찾아부장 서큘레이터 선풍기의 배터리 용량은 동급 최강인 1만 mAh로 최대 20시간까지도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집안에서건 야외나 캠핑에서도 배터리 걱정 없이 쓸 수 있겠네요.
이 엄청난 배터리 용량을 10분 발휘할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요. 그건 바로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핸드폰, 전자기기 등 필요할 때 꽂아만 주면 되니 야외에서나 특히 캠핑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 될 수 있겠네요. 써큘레이터 선풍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모터일 텐데요. 동급 최고 사양인 BLDC 모터가 적용되었습니다. 일반 모터보다 내구성이 좋아 수명도 길고 전기세 절감 효과와 소음까지 적은 게 BLDC 모터의 장점이죠. 바람 세기와 타이머 조절은 간단합니다. 원하는 단계로 버튼을 차례대로 눌러주면 되는데요. 바람 세기는 총 4가지 모드로 1단에서 3단은 일반 바람이고 4단은 자연풍으로 소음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 타이머는 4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회전은 좌우로 90도, 위아래의 각도는 수동으로 180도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방향에 사각 없이 바람을 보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넓은 회전 반경으로 집안과 캠핑, 텐트 어디서든 냉난방 공기순환 효과를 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은 리모컨으로도 간단히 조작이 가능한데요. 직관적 버튼으로 조작이 쉽고 거기에다 본체에 리모컨 슬롯이 따로 있어 분실 위험을 줄였습니다. 이렇게 찾아부장 써큘레이터 선풍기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여름엔 선풍기로 쓰며 에어컨과 같이 서큘레이터로도 활용하고 날씨가 쌀쌀하거나 추울 땐 난방기와 같이 서큘레이터로 활용할 수 있어 사계절 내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찾아부장 써큘레이터 선풍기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본문의 구매 링크 또는 찾아부장 채널 바로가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좋은 제품, 필요한 제품을 찾아다니는 찾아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